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4년 9월 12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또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려고 이 아침부터 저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부르심에 이 시간에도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주님이 베푸시는 영의 양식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어떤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또 순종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늘 주님과만 동행하며 주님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49장 23절부터 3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예레미야 49장 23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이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복 중에 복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 것이 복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에 부어주실 때 그것을 누리며 우리가 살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을 예수님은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뭐라고 표현하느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할 때 우리 주님께서 나머지 것들을 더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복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무엇보다도 세상의 것에 집착을 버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오늘 보면 23절부터 보니까요, 다메섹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메섹은 그 당시에 가나안 위쪽 지역에 있는 교통이 요충지에 있는 이 아람의 수도였거든요. 그리고 이곳은 군사 그리고 상업의 요충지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도 이 다메섹에 대한 멸망의 심판이 선포된 이유가 뭘까요? 이 아람의 수도가 바로 다메섹입니다. 이 아람도 다른 주변 나라들처럼 우상 숭배하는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혀왔던 그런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25절 말씀 보니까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다메섹은 전성기 때는 온갖 영화와 찬사를 받았던 그런 도시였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처럼 도저히 망할 것 같지 않았던 이 다메섹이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느냐. 이처럼 화려했던 다메섹이라 할지라도 온갖 세상의 영화와 그리고 세상의 찬사에만 집착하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고 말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하시면 이런 도시도 몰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화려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세상에 속한 것에 집착함으로 말미암아 그 인생이 하나님과 관계없는 인생이 되어버린다면 그 인생은요, 결국 허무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심판이 대상이 되고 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이 땅의 것에 대한 집착 조금이라도 있다면 온전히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정결한 모습으로 늘 주님 앞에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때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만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둘째로 복음의 능력 아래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28절부터 보니까 게달과 하솔이 받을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나옵니다. 게달은요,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의 후손들입니다. 주로 사막에서 유목 생활을 했던 민족들이었습니다. 이들도 활쏘기로 유명한 민족이었다라고 합니다. 자, 28절에 나오는 동방자손이라는 단어를 보면 이 하솔이라는 이 민족은 게달 민족이 거주지에서 동쪽 방면 가까운 곳에 살고 있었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29절 말씀 보니까 장막을 비롯한 모든 기구와 양떼 등 게달의 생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모든 수단이 바벨론에 의해서 약탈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요, 이 바벨론의 침략에 이 게달은 겁을 집어먹고 맞서 싸울 엄두조차 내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이 바벨론 왕의 공격은 게달에 이어서 하솔에게까지 미칠 것이다. 게달뿐만 아니라 하솔도 바벨론의 공격에 무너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30절에 보니까요, 하솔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합니다. 멀리 도망하여 사막의 깊은 곳에 숨어 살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 하솔 사람들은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동하며 살았던 유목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적의 침략을 대부분 받지 않고 평화롭게 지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31절 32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인 이 바벨론을 통해서 모든 것을 약탈당하게 할 것이고 지방으로 흩어지는 재난을 면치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32절을 보니까요, 이 하솔이라는 곳은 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영원히 황폐하게 되어서 아무도 살지 않는 곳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게달과 하솔까지 심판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되느냐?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민족이나 어떤 개인도 그 하나님의 백성이든지 아닌지 이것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 하나님의 통치 아래 존재해야 되는 그런 자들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당시 게달이나 하솔은요, 유목민족들이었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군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교역도 특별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제정세에 휘말릴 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큰 전쟁을 벌일 일도 그동안은 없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이 노략과 탈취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예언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긴 적도 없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선한 양심을 가지고 법 없이 살 사람이라는 그런 인정을 받으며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요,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큰 죄로 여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믿는 게 뭡니까? 신뢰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는 게 바로 예수 믿는 거거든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나 자신을 신뢰해요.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더 신뢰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죄입니다. 그 죄는 심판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능력을 사모하면서 그 능력 아래 살면 안 되는 겁니다. 오직 복음의 능력 아래 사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세상의 힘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복음의 능력 아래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34절부터 보니까 자기를 과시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34절부터 보니까 이번에는 누가 나옵니까? 바로 엘람이라는 도시가 나와요. 엘람에 대한 심판의 경고가 주어집니다. 여러분, 엘람은요, 그 당시에 바벨론 동쪽에 있던 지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엘람이라는 도시국가는 한때 이 앗수르 제국과 힘을 겨룰 정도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국가였다라고 합니다. 창세기 14장에 보면 이 아브라함 시대 때 그돌라오멜이라는 왕 이름이 나오는데 이 왕이 바로 그 당시에 엘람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세력이 바벨론이나 모압까지 미칩니다. 그래서 당시 엘람 사람들은 왜 이렇게 굉장히 강성했느냐? 이 엘람 사람들도 활쏘기로 유명했던 그런 민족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활을 잘 쏘는 군사력을 가지고 굉장히 그 영토를 확장했던 그런 나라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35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그들이 가장 능숙하게 사용하는 무기, 그들이 자랑하는 군사력을 어떻게 한다? 완전히 꺾어버리시겠다. 활을 꺾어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들이 멸망을 은유적으로 묘사하는 표현이잖아요. 36절, 37절 말씀 보니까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은 나라가 없으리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합니다. 엘람이 철저하게 파괴될 것이라는 거죠. 자, 그러나 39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사방으로 흩어진 엘람의 포로들을 말일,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회복시키겠다라는 약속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힘을 믿고 자신들이 활을 쏘는 능력만 믿고 큰 소리 치는 자들, 이런 자들은 결국 어떻게 하신다? 그것을 꺾어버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의 능력 아래 사는 것이 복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말일이라는 표현은 마지막 날 아닙니까? 마지막 날에 그것을 깨닫는 자를 돌아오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보고 알게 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요, 오늘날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에요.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날도 자신의 힘을 믿고 자신의 능력을 믿고 큰 소리를 치는 자들, 이런 자들을 하나님은 미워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자신들이 의지하는 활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완전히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주시는 힘을 공급받을 때 비로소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그리고 죄와 마귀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야고보서 4장에 보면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교만은 바로 자기 과시가 바로 교만이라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5장에도 보면 이처럼 교만한 자, 자기를 과시하는 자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라고 합니까? 대적하신다라는 말씀까지 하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서 혹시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 나 자신을 과시하고 있지 않은가? 나에게 있는 힘, 나에게 있는 능력, 이것을 과시하고 있지 않은가? 늘 돌아보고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기 과시는 과감하게 버려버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신앙의 덕목을 쌓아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것에 대한 집착은 온전히 버리기를 원합니다.
또 복음의 능력 아래 살면서 자신을 과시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높이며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자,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 오늘 목요일입니다. 오늘 오후 2시에 있을 목요 전도단 위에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각 구역 예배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모이기를 힘쓰는 복된 구역 되도록 모일 때마다 간증거리가 넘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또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들과 나라와 민족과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